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금양 가족 여러분들 금양 보실 건데 제가 오랜만에 또 이제 금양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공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한 번 더 일정을 밀어버렸네요, 여러분들. 8천억에 통큰 투자하겠다, 2차전지 생산기지를 건립하겠다 해가지고 제가 4월 28일이 가까워질수록 뭐라 했어요? 4월 달에 말이 가까워질수록, 말일에 가까워질수록 주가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의 흐름이 그렇게 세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반등은 살짝 나와줬지만 빠지다가 말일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세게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뭐냐, 내용 보세요, 여러분들. 재공시하겠다. 재공시 한 달 이내 일정을 한 달 뒤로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왜 밀었을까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이게 떠야지만 이 구체적인 어떤 투자 금액이 실제로 8천억이 맞냐? 에? 왜냐면 이 8천억이라는 모멘텀은 우리나라에 지금 배터리 2차전지 공장을, 2차전지 이런 공장이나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1조 원에 육박하는 이런 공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LG엔솔, 삼성 SDI, 그리고 SK온이에요. 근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우리나라에서 향후 10년 뒤에 2차전지 배터리 사업을 하는 top5 기업이 남을 거다. top5. 근데 일단 top3는 확정이에요. LG엔솔, 삼성 SDI, SK온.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 대기업들은 무조건 살아남아요. 그러면 나머지 두 자리가 누가 되냐? 이 싸움인데 그 자리에 여러 가지 후보가 있지만 금양이 만약에 이 8천억의 공장이 사실이라면 이 top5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배터리 기업으로서 계속해서 모멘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금양의 주가를 우리가 상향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더 높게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 얘네들의 기업들에 비해서는 금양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현저히 다른 배터리 경쟁사에 비해서 현저히 시가총액이 또 떨어지고 주가도 그렇게 많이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공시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4월 28일 날 원래 재공시하기로 했었던 그 내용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원래는 4월 28일이었어요. 근데 재공시 예정일이. 근데 이거를 오늘 갑자기 또 밀어버리는, 한 달 밀어버리는 그런 내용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제가 봤을 땐 뭐 투자 금액이나 뭐 이런 게 정해지지 않아서 그랬다기보다는 자, 검토 중인 상황이다 이런 식으로 공시를 때렸는데 검토는 이미 끝났어요, 여러분들. 투자 금액과 투자 기간이 검토 중이다, 끝났다고 전 보고 있는데 시기가 시기인지라 지금 이 공시를 일부러 한 달 미룬 걸로 좀 보입니다, 저는. 왜냐면 시장의 어떤 분위기가 지금 2차전지 섹터에 조정을 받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고, 특히 에코프로를 필두로 해서 조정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에코프로의 이제 대주주 지분 매각에 대한, 그죠? 아니면 에코프로의 이제 대주주의 가족들, 지분 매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지금 금양이 이런 모멘텀을 터트려봤자 수급적으로 좀 불리할 수 있다. 외인들의 수급이 안 실릴 수 있다. 이런 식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공시를 한 달 뒤로 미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시죠? 자, 그래서 금양 관련해서 우리 금양 주주 여러분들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디테일한 분석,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는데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랬고, 본격적으로 영상 보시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우리 가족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양 제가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금양을 영상을 제가 오래전부터 올려드렸는데 언제부터 올려드렸냐. 자, 주식에너지에다가 금양 미친이라고 쓰면 여러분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금양 미친 쓰면 뭐라고 나오냐? 금양 미친 종목이다. 두 달 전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이때 영상 딱 클릭해 보시면 제가 어떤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냐? 날짜 보시면 2월 20일 날 금양이 다시 한번 엘리어트 3파동이 나오는 그 시점에 초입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목 자리 딱 잡아드렸다. 그래서 이때 영상 올려서 보시면 이때 자리에 이제 금양이 주가가 어디였냐? 2월 20일 날 31,050원, 31,050원 자리에 있을 때 이 음봉에서 제가 쓸어 담아라. 금양 지금 재료 있고 플러스 알파의 재료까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종목 쓸어 담아라 말씀드리고 어떻게 했어요? 주가 2월 20일 날 언제죠? 차트로 보시면 여기 잘 보이지도 않네. 이 자리에 여러분들 이제 바닥에서 21선 뚫고 올라오려고 할 때 눌림목 자리 딱 잡아드렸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주가 폭등 나왔다는 거예요. 150% 넘게 폭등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지금 이 눌림목 자리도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금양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바닥자리 잡아드렸던 만큼 끝까지 책임감을 다해서 대응을 도와드리겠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 나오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엘리어트 4파동이다. 4파동. 4파동이 끝나면 뭐예요, 여러분들? 엘리어트 5파동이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엘리엇 5파동이 나온다고요. 엘리엇 5파동이. 제가 이때도 금양 과거에 엘리어트 1파동 나왔을 때 제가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1파동 나왔을 때. 이거 이제 파동 하나 나온 거다. 많이 오른 것 같이 보이죠, 여러분들? 파동 하나 나온 거다 말씀드렸어요. 저점에서부터 거의 600% 가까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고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눌림목자리 정확하게 만들어주고 엘리어트 3파동 나와줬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조정파동 나오지만 엘리어트 4파동이 원래 변동성이 심한 파동이에요, 여러분들. 엘리어트 2파보다 여기서 나온 2파보다 4파동은 변동성이 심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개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하는 구간이 이 구간보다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개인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 얘기는 뭐예요? 여기서 세력들이 마지막에 엘리어트 오파동 만들기 전에 주가를 흔드는 과정을 굉장히 많이 가진다. 변동성을 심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엘리어트 오파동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해되셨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금양이 5월 달까지는 계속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공시가 굉장히 중요하다 했어요, 여러분들. 한 달을 미룬 이유가 뭘까요? 한 달을 미룬 이유. 한 달 뒤에는 다시 한번 시장이 올라올 수 있는데 지금 나스닥이나 뭐 코스피나 코스닥 전체적인 차트 보시면 고점에 대한, 단기 고점에 대한 신호가 왔어요, 여러분들. 지수의 차트가 단기 고점에 대한 신호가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불가피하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에서는 또 실적 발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실적에 민감하게 또 시장이 반응하기 때문에 당분간의 시장이 예민하게 좀 반응할 수 있는 시장이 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도 주가가 빠진 이유가 마지막에 아마존 실적이 좀 좋지 않게 나오면서 얘네가 실적이 좀 좋지 않게 나오면서 주가가 좀 밀렸다. 나스닥 선물지수, 미국의 다우지수 선물지수, S&P 500 지수 전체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5월 27일을 기점으로 해서 5월 말 정도가 다가올수록 금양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두 번이나 이 공시에 대해서 두 번이나 밀었기 때문에 5월 달에는 진짜 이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세 번까지는 미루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 번까지 미루면 얘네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들. 그만 밀어야지. 이제는 뭐 이거 투자 금액과 투자 기간 언제까지 협의할 건데, 여러분들. 그죠? 나올 때가 됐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얘네가 수소 연료전지, 이 수소 연료전지를 개발한다고 했었고, 그리고 그거를 주력으로 해서 배터리 공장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먼저 이제 부산에다 차리는 이유는 얘네가 주력적인 어떤 이 2차전지가 무조건 자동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2차전지는 이제 배에도 들어가요. 선박. 그래서 2차전지의 이 선박 관련된 수소 연료전지를 단독으로 계약하는 이 내용들을 자동차 연구회와 협업을 맺었단 말이에요. 금양이 과거에, 작년에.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를 통해서 배터리 공장을 만들어서 이 선박회사에다가 배터리를 공급하겠다, 이런 계획들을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8천억이라는 이 금액이 사실이라면, 이 투자 금액이, 이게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들. 이게 사실이라면 그만큼의 뭐가 있다? 실제로 금양이 내부적으로 이 선박회사라든지 조선회사와 배터리 계약에 대해서 MOU를 체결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 아직까지 공시를 안 하고 있죠, 여러분들. 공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5월 말에 재공시 되는 시점에 같이 플러스 알파로 공시가 나올 거예요. 어떤 공시? 수주 계약에 대한 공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공장을 만들 때, 2차전지 공장을 만들 때 아무런 계획 없이, 아무런 어떤 수주 계약이나 사업에 대한 어떤 MOU 체결 없이 단독으로 공장을 만든다? 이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왜냐? 금양에 지금 여유 자금보다, 갖고 있는 여유 자금보다 이 8천억이라는 금액은 굉장히 큰 금액이에요, 여러분들.
금양이 여기다 이렇게 투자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자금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통큰 투자한다? 이런 거는 이미 어떤 기업과 장기적으로 2년짜리, 3년짜리 계약을 맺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3년 동안 금양에서 수소 연료전지를 공급하겠다. 캐파는 어느 정도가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한 공시가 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LG에너지솔루션 얘네만 보더라도 미국에다가 공장 많이 차렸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공장 많이 차리는데 얘네가 단독으로 공장 차리는 거 봤어요? GM과 MOU 체결. 또 뭐예요? 스텔란티스와 몇 년 동안 배터리 공급하겠다. 이런 식의 얘기가 같이 달라붙으면서 공장을 차렸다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공장이 한두 푼도 아니고 2차전지 공장이 굉장히 비싼데 사업에 대한 어떤 계획도 없이, 예? 확정된 내용도 없이 얘네가 멍청하게 공장 차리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내부적으로는 지금 수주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이미 오고 가고 있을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재료가 같이 나오면 주가 무조건 어떻게 했어요? 폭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이제 금양이 지금 움직이는 흐름은 에코프로를 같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물론 에코프로가 오늘 양전으로 끝났지만 2.96% 양전으로 끝났지만 어느 정도 쌍봉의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고점 찍고 나서 주가 조정받고 다시 한번 고점 찍고, 그리고 지금 약간의 악재성, 뭐 악재성까지는 아니지만, 자, 에코프로의 가족회사 지분을 600억 매도하겠다. 그죠? 사장도 5억 차익 실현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에코프로가 어느 정도는 일정 부분 고점, 단기 고점에 위치해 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정확하게 쌍봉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섹터가 당분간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 에코프로가 당장은 지금 2차전지 섹터에서 실질적인 대장주로 움직여줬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영향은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장주가 빠지면은 외인들의 자금이 2차전지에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이 좀 올 수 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린 거는 지금 2차전지 섹터의 금양이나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단기적인 흐름에선 조정 올 수 있어요. 근데 중장기적인 흐름에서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전에도 한 번씩 조정의 자리 나왔지만 결국에 큰 흐름 안에서는 올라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조정을 받겠지만 큰 흐름 안에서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2차전지 섹터는 지금 외국인들 글로벌에서 평가받는 거는 지금 한국의 2차전지 섹터가 굉장히 유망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나중에 투자할 때 2차전지 전기차 쪽에 어디에서 투자를 하냐, 우리나라 시장에서 투자를 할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외국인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자리는 어느 정도 주가가 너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자금을 이탈시키고 특정 부분의 조정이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외국인들이 생각했을 때 싼 가격에 위치해 있다. 그죠? 뭐 기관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은 이제 뭐 개관, 멍멍이, 이 개관들 얘네들 계속 매도 포지션 잡았어요, 여러분들. 매도 포지션. 그러다가 공매도 치다가 지네들도 막 손해보고 그랬는데 얘네들도 결국에 2차전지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지네들이 이제 바닥에서 못 샀으니까 배 아파서 매도 계속 던지고 그랬지만, 매도 포지션 잡았지만 결국 이번 조정 끝나면 매수 들어올 거라고요. 그랬을 때 주가 올라갈 수 있고 큰 흐름 안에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시죠? 그래서 여기서 당분간 좀 밀리더라도 우리가 바닥자리 좀 잡으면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엘리어트 오파동 나올 때 다시 한번 제가 정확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드릴 건데, 보통 이런 자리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조정받는 그런 흐름들은 이 저점을 계속 깨트리면서 내려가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물론 오늘은 이제 이 자리에서 양봉 뛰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기 때문에 저점을 다시 한번 높여줬지만 저점을 계속 깨트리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깨지다가 어느 순간 저점을 높여주는 시기에는 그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자리도 저점을 높였어요, 여러분들. 높였는데 아직까지 여기서 저점을 확인한 건 아니에요. 왜냐? 여기서 양봉을 띄워줘야지만 아, 이 자리가 저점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음 주 화요일날 이제 장이 열리죠, 여러분들. 월요일날은 이제 근로자의 날이니까 화요일부터 이제 장이 열리는데, 만약에 여기서 밀려버리면 저점이 아직 확인이 안 된 거예요, 여러분들. 저점이. 그죠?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날 양봉을 띄워주면은 이 위에서 큰 가격 조정 없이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조정 시간을. 만약에 여기서 물리게 된다면 좀 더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파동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파동이 올라오는 파동으로 바뀌었을 때, 떨어지는 파동에서 올라오는 파동으로 바뀌는 시점에 우리는 어디 자리에서 매수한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추세가 깨지고 있다가 추세를 돌려놓는 시기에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금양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대응을 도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금양 영상을 웬만하면 매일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가끔씩 이제 바쁠 때는 못 찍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매일 찍어드리겠지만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전부 다 장중 브리핑을 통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시면 금양에 대해서 제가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금양 지금 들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인 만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입장이 있습니다. 자, 2.7K는 몇 명이죠, 여러분들? 2,700명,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거 3월 달에 캡처한 거라서 현재 3,800명까지 지금 현재 늘어나 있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입장이 있고, 그만큼 제가 안전하게 여러분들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신뢰도 있는 내용들로 분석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 입장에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셔서 금양에 대해서 안전하게 대응을 받고 소통을 하면서 금양의 엘리어트 오파동의 어떤 매수 타점까지 정확한 대응을 좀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텔레그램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신 이후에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 받으셔서 금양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과 더불어서 여러분들 대응을 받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금양을 우리가 잘 대응을 하면서 여기 입장하신 분들께는 제가 한 가지 혜택을 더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이냐? 제가 3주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IRA 최대 수혜주다 두 종목 알려드리겠다 해서 텔레그램방에서 공개한 종목이 있어요. 후속주 종목이고 금양의 후속주 이 종목 제가 4월 달부터 7월 달까지 몇 퍼센트? 300% 최소 올라갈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벌써 4월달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3주 정도 만에 벌써 누적 수익률이 50%에 육박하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두 종목 모두 다. 그래서 이 종목들 제가 왜 300% 급등을 확신하는지, 왜 텔레그램방에서 추천해드렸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면, 자, 제가 추천할 종목은 2차전지 핵심 소재 가공 개발하는 기업인데 이 기업들이 지금 국내에서 해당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 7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7개의 기업의 고객사가 배터리 회사예요. 배터리 회사. 2차전지, LG엔솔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인데, 자, 총 7개의 기업 중에 5개의 기업은 해외에다 공장을 차려서 여기서 2차전지 소재를 가공하고 있고요. 국내 공장에서 이제 딱 두 곳만, 나머지 두 곳만 국내에서 소재를 추출 가공하고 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얼마 전에 미국에서 세부 규정이 발표됐어요. 어떤 거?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IRA에 대해서 세부 규정이 나왔는데 이 규정 내용을 보면 미국과 FTA 자유무역 협정이 체결된 국가에서 2차전지 소재 광물을 추출 또는 가공하였을 경우에는 세액공제를 해주겠다, 이런 의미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이 체결되지 않은 국가에서 추출 가공하면 세액공제 안 해주겠다는 뜻이겠죠. 근데 이게 딱 발표되자마자 국내에 딱 두 종목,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이 두 종목이 최대 수혜주로 급부상이 되고 있다. 벌써 제가 3주 전부터 이 종목들 추천드렸는데 텔레그램방에서 추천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한 종목은 52% 급등 나왔고 한 종목은 43% 누적 수익률이 지금 찍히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아직까지도 upside가 제가 최소 300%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총 7개의 기업 중에 5개의 기업은 해외에다가 이제 공장을 돌리고 있는데 이 해외 국가가 미국과 FTA가 체결되지 않은 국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배터리 3사 대표적으로 이런 배터리 대기업들이 기존에 여기에 2차전지 소재를 쓰던 거를 계약을 종료시키고 이쪽으로 추가적인 계약 수주가 일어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얘네가 갑자기 독점 수혜. 국내에다 지금 공장을 차린다는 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과 FTA가 체결돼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돌리는 두 개의 기업이 갑자기 예정에도 없던 뭐한다? 독점 수혜를 받게 됐다.
예정이 없던 매출이 발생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들 4월 달부터 6월, 7월까지도 최소 300% 급등 나올 수 있다고 확신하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제가 전부 다 금양 대응과 더불어서 금양의 후속주 종목인 IRA 최대 수혜주 두 종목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명을 공개할 수 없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고, 대신 입장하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안전하게 이 종목에 대해서 매매 시나리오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도 받으시고 금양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아카데미 1기 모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 이제 제가 3월 달에 녹화한 영상이다 보니까 이때 당시 이제 3월 31일까지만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텐데, 이거 무시하시고 당분간은 제가 아카데미를 계속 모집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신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재성 대표의 주식 아카데미 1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3월 31일까지고요. 참가비는 별도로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이 아카데미가 뭐냐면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영상과 교육 자료를 무료로 제공할 거고요. 제가 13년 동안 갈고 닦았던 이 노하우와 성공 투자 비법의 모든 것들을 녹여서 매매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전 투자를 저한테 배우면서 그대로 따라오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카데미 1기 교육생들에게는 실전 투자 목표치로 10배 수익을 목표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좌에 저한테 돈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무료예요. 저는 여러분들 계좌에 100만 원이 있으면 1000만 원 만들고 1000만 원 있으면 1억 원을 만들 수 있는 투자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알려드리냐? 제가 1주차에서는 시장 트렌드를 분석하는 방법, 급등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종목을 찾으면 3월달과 4월달에 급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정을 할 거예요. 근데 이미 이 종목들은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3월달과 4월달에 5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제가 총 3종목을 준비해놨고요. 세력들의 매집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지금 조정자리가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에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이 끝나면 제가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처음에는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정확한 매수가와 정확한 매도가를 담아서 이 시나리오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아, 김재성 대표가 이런 식으로 매매 시나리오 만드는구나, 이걸 느끼시면서 여러분들의 실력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결국에 실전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10배의 수익을 달성해 볼 수 있는 이런 실전 투자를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김재성 대표 주식 아카데미 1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을 왜 할 수 있냐? 저는 대한민국에서 트렌드 섹터 분석 부분에 국내 1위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식 트렌드 세터로 활동했던 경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트렌드 세터라는 거는 각 분야마다 뭐 부동산이면 부동산, 주식이면 주식, 패션이면 패션 이런 쪽에서의 트렌드를 분석하는 그런 전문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가로서 활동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미래컴퍼니와 주식에너지의 공동대표를 역임하고 있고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진짜 투자 전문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아카데미 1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3월 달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무료로 1기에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도 모두 무료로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10배 수익을 달성으로 목표로 해서 제가 1기 3월 15일부터 진행할 거예요. 참여 방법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핸드폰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먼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입장하신 이후에 저절로 1기에 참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